자, 우리 이제 고이 내신 대비 EBS 올포 사 강에서 이렇게 만났습니다. 후! <laughs> 자체, 자체 배경음. <laughs> 자, 이렇게 만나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오늘 부정적분과 정적분 고난도를 또 부셔버리자고요. 자, 문제가 몇 개냐면 세 개예요. 자, 이 세 문제 중에서 가장 까다로운 문제가, 쌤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가장 까다로운 문제는 아마 십사 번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차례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가 좀 잘 보여야 될 텐데. 요러면 좀 잘 보일까요? 네. 자, 십삼 번 볼게요. 자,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 차례대로 이제 볼게요. 조건이 좀 길어요. 자, 에프엑스에 대해서 다 대문자 에프엑스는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일 단계 적분을 합시다. 그러면 large f는 사분의 일 엑스 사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삼승, 그 다음에 어, 삼 엑스 제곱, 그리고 에이엑스 더하기 c, 이렇게 정리가 어, 되실 겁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거기 바로 밑에 이러한 조건이 주어져 있어요. 뭐가 나와 있냐면 영일 때 B래요. 그래서 여기다 영을 대입하니까 그게 C죠. 그래서 에프 제로는 C인데 그게 B래요. 그래서 야, 그거 B구나. 그 다음에 이 F가 F'으로 나눠 떨어진다 그랬으니까 이 단계 F'을 좀 구해보러 갈게요. 그 다음에 미분 때려. 삼 엑스 제곱, 구 엑스, 육 이렇게 됐는데 사실 얘가 인수분해가 되나요? 네, 인수분해 됩니다. 그래서 인수분해를 쏠랑쏠랑 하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large 에프엑스가 F'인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이 large F가 결국은 F', 즉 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을 뭐로 갖는다? 인수로 갖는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나누어 떨어진다 이 말은 우리가 일을 그리고 이 넣었을 때 우리가 여기 F에다가 일이나 이를 넣었을 때 뭐가 된다? 그렇죠. 영이 된다. 그래서 F에다가 일 넣어도 영이고요. 어, 십일인데요? <laughs> 이거 십일 같죠? 허허허. 그래서 에프 일 영이고 에프 이가 영이에요. 자, 그럼 이제 하나씩 해볼게요. 자, 에프 일은 자, 일단 일 대표 여기다가 그러면 사분의 일, 이분의 삼, 음, 이게 영이고요. 그 다음에 에프 이를 넣어도 영이기 때문에 음, 음, 이게 영이에요. 근데 쏠랑쏠랑 지우면 이에이 플러스 비는 마사다. 이게 하나 나오고요. 요거를 이제 정리하면 사분의 일, 사분의 일 빼기 이분의 삼 더하기 삼 더하기 a 더하기 b, 이거 정리하시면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 나와요.
그죠? 요거 요거 계산하시면 이분의 삼에다가 사분의 칠, 이게 다 합쳐서 사분의 칠이거든요. 그 이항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죠. 그래서 여기 두 식을 연립할게요. 그러면 아래에서 위에 거 뺄까요? 위에서 아래 거 뺄까요? 상관없어요. <laughs> 쌤은 아래에서 위에 거 뺄게요. 그러면 아래에서 위에 거 빼면 뭐예요? A죠? 자, 아래에서 위에 거 뺄게요. 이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사분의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구가 나오나요? 네, A는 마이너스 사분의 구가 맞습니다. 그럼 다시 아무데나 집어넣으면 B는 뭐예요? 그랬더니 쌤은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그럼 B는 마이너스 사분의 칠 빼기 A니까 이렇게 돼서 사분의 이, 즉 이분의 일이 나오네요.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럼 B에서 A를 빼서, 자, B 빼기 A 다 왔네, 다 왔어. B에서 A를 빼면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구죠? 음, 사분의 십일이에요. 거기에다가 여덟 배를 하래. 그럼 얼마? 이십이. 정답은 이십이다. 이렇게 됩니다. 괜찮으실까요? 그러니까 십삼 번은 부정적분 문제죠? 다시 한번. 우리가 부정적분 하실 때 뭐 챙겨라? 어, 적분상수 C 챙겨라. 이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건 바로 이런 관계다. large F가 F prime으로 어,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얘를 인수로 갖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바로 일과 이를 대입했을 때 영이다 라는 거를 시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지금 x가 양수인 범위에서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그랬어요. 에프엑스는 영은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갖고요. 지엑스는 영은 실근 중 양수인 게 존재하면 된대요. 자, 다음 중 양수 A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는 뜻이겠죠. 일단 이제 이 문제 개념이 어딘 것 같으세요? 실근을 갖는다, 근을 갖는다. 그렇죠. 방정식의 근 활용 문제죠. 이 방정식의 근은 이런 거였어요. 우리가 가조건에서 보시면 에프엑스는 영이다 라는 방정식의 근은요, y는 에프엑스, y는 영의 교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방정식의 근 문제는 자고로 어떤 그 주어져 있는 그래프, 함수의 교점의 무슨 값, x값으로 해석해라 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근은 바로 교점의 x값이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일 단계. 자, 지금 y는 에프엑스라는 것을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짠. y는 에프엑스는 이렇게 들어가고요. 어, 지금 여기서 얘는 대칭축이 얼마예요? 그렇죠. 이였어요. 미분에서 영이 되는 점 바로 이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이차함수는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갖는다 그랬어요. 그냥 실근이라 그러면 그냥 서로 다른 실근이다. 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다. 그럼 판별식은 어, 양수를 때리면 되겠지만 여기서 양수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가 영인지를 어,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렇다면 영보다 큰 범위, 자, 양수라고 했으니까 영보다 큰 범위에서 무조건 x축과 몇 군데에서? 그렇죠. 두 군데에서 만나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요렇게 만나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만약에 이 x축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에서, 이에서 이런 식으로, 이에서 지금 접하고 있어요. 자, 이에서 이런 식으로 접해도 될까요? 안 되죠. 우리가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 서로 달라야 되는데 중근은 서로 같은 두 실근이란 뜻이니까 바로 이 첫 번째만 되는 거겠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조건 정리해보자. 어, 지금 영과 이일 때, 우리가 영과 이일 때, 다른 점은 아니고 영과 이일 때의 함수값을 기준으로 찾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빨간 색깔 상황을 보시면 영일 때 함수값 어때요? x축 위에 있죠? x축 위에 있으니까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수예요. 자, 이일 때 함수값은 x축 아래예요. x축 아래이기 때문에 영보다, 그렇죠. 영보다 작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개를 정리해 볼게요. 에프 영은 일단 a 빼기 일이죠? 그래서 a 빼기 일이 양수니까 a는 일보다 크다. 자, 에프 이를 계산하시면 얼마예요? 이는 사, 이, 사, 팔. 이게 영보다 작아서 a는, 어, 오보다 작다예요. 그럼 교집합은 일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 이렇게 하나 나오네요. 자, 두 번째 이 단계. 어, 그렇다면 이제 나 조건을 보러 갈 건데요. 지엑스는 영이래요. 일단 지엑스가 뭘까요? 그랬더니 지엑스는 영부터 x까지 f를 적분하래요. 어, t제곱 빼기 사 티 a 마이너스 일 디티 요거를 적분할 건데요. 삼분의 티 삼승 마이너스 이 티 제곱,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일 티 요거에다가 x 대입하고 영 대입할 거예요. 그럼 삼분의 엑스 삼승 이 엑스 제곱 a 마이너스 일 엑스 이렇게 들어가는데, 지금 얘가, 어, 실근 중에 양수인 근이 존재한다 그랬는데 지금 지엑스는 영이라는 방정식, 즉 이 지엑스가 뭐가 되는? 이 지엑스가 영이라는 방정식을 잘 들여다보시면 여기 다 뭘 갖고 있어요? 어, 다 x라는 인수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요 식을 인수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양변에 삼을 곱해도 되겠죠? 그래서 엑스 삼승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삼 에이 마이너스 일 엑스는 영이라는 식이 나오고요. x를 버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방정식의 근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떤 하나도 약분을 해버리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x가 영이 되는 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무조건 인수분해입니다. 그래서, 어, x로 묶어주세요. 짠! 이렇게 되면 우리는 두 식이 나오는데 요거와 요게 나오죠. 자, 얘가 영일 때 근은 영 하나가 나오고 얘가 영일 때 근이 나올 텐데요. 지금 나 조건 다시 볼게요. 실근 중에서 어떤 근이 존재하는데 양수인 근이 존재하는데 지금 요 앞에서는 영이 나와버렸기 때문에 양수는 어디서 나와야 돼요? 그렇죠. 여기서 우리가 양수인 근이 나와야 된다. 그럼 x제곱 빼기 육 엑스 어쩌고저쩌고 저거를 우리가 이제 그래프로 그려보면 y는 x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란 그래프 대칭축이 얼마죠? 어, 삼이에요. x가 삼일 때인데 양수인 근이래요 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떤 지점을 정해요? 그렇죠. 영을 기준으로 양수인 근은 영 오른쪽이니까 어, 요렇게 세워지겠죠. 자, 그렇다면 이게 이제 양수인근이 존재하는데 아까처럼 이렇게 어, 뚫고 지나가는 모양으로 x축을 그리면 되겠죠? 근데 이제 아까랑 좀 다른 건 가와 나의 조건의 차이점을 한번 보실래요? 이게 그냥 양의 실근이에요. 그랬더니 가나의 차이점. 그쵸. 가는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 간다 그랬지 나는 서로 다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나 조건에 서로 다른이라는 요 말이 없기 때문에 서로 다른 근일 수도 있고 같은 근을 가질 수도 있다. 즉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 선생님이 삼에서 접해도 될까요? 이런 거예요. 삼에서 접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 이 차식의 근이 삼이라는 얘기죠. 아까는요. 아까 첫 번째 케이스 요거, 요거는요. 바로 여기랑 여긴데 이렇게 서로 다른 두 근이 존재할 수도 있고 이렇게 삼에서만 만나는, 즉 삼만 근인, 서로 같은 두 실근이 될 수도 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요 두 가지 케이스를 다 허락할 수 있나요? 있죠. 우리가 첫 번째 케이스는 서로 다른 두 실근, 두 번째 케이스는 삼이라는 서로 같은 두 실근이기 때문에 아, 된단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요 이 차식에서 우리는 이러한 조건을 확인했는데 영일 때와 삼일 때 값을 조, 어, 조사하시면 두 가지 케이스 다 영일 때는 함수값이 영보다 커요, 작아요? 즉 양수예요, 음수예요? 그랬더니 이 첫 번째 x축 보시면 영일 때, 어, x축 위를 지나가고 두 번째 요 상황도 보시면 영일 때가 바로 x축 위에 있으니까 영보다 음, 크다. 에프 삼일 때 볼까요? 삼일 때는, 어, 이 첫 번째 케이스를 기준으로 볼게요. 첫 번째 케이스 기준 보면 삼이, 어, x축 아래에 있으니까 영보다, 어, 작은 거죠. 자, 두 번째 케이스에선 삼일 때 x축과 만나요. 이 말은 뭐예요? 어, 등호가 들어간다. 그래서 여긴 등호가 들어가요. 자, 무슨 차이점이에요? 에프 삼일 때 등호가 들어가는데 아까 등호가 안 들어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왜 이런 상황이 생겼다고요? 문제의 조건. 그래서 문제만 잘 읽어도 어, 절대 틀리지 않는다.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바를 우리가 잘 해석하시기만 하면, 어, 무조건 올라갑니다. 자, 그럼 영일 때 양수라 그랬는데요. 여기 영 대입하시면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죠? 어, 지금 어디다 대입해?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야. 이게 그냥 f라고 하면 좀 문제가 있겠다. 그죠? 왜냐면 아까 요 f라는 함수가 있잖아. 그래서 요거를 에이치엑스라 그럴게. 그러면 선생님이, 어, 오해의 소지가 있으니까 요거를 h라는 함수로 얘기하겠죠? 음, 그래서 h, 아이고, h 영일 때와 에이치 삼일 때 값을 조사할 건데요. 에이치 영일 때는 저렇게 되고요. 에이치 삼일 때는 자 대입하시면 삼, 삼은 구, 삼, 육, 십팔, 그럼 마이너스 구.
그리고 삼 에이 빼기 삼, 이게 영 이하죠. 그러면 A는 얼마 이하? 사 이하가 나와요. 그래서 요거 요거 교집합은 일보다 크고 사 이하입니다. 요 밑에다 쓸까요? 일보다 크고 사 이하예요. 자, 그럼 눈 크게 뜨시고, 자, 마무리. 자, 나 조건에서 정리한 거 요거, 가 조건에서 정리한 거 요거. 근데 가와 나를 동시에 만족해야 돼요. 오늘 기분 짱 좋으니까 둘 다 만족해야 돼요. 무슨 말이죠? 같은 말이죠? 자, <laughs> 오늘, 어, 가와 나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얘와 얘의 교집합이죠. 그래서 일보다 크고, 아, 이거 안 써지네. 자, 둘의 교집합, 따다당. 정답은 일보다 크고 사 이하다. 몇 번이에요? 그렇죠. 최대값이네. 우리가 이게 될 수 있는 범위 중에서 가장 최대인 걸 찾으라 그랬으니까 얘가 P가 될 때, 얘가 Q가 될 때 가장 피큐 사이의 거리가 가장 멀겠죠? 어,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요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무슨 문제? 방정식의 실근 문제. 그래서 방정식의 실근은 두 그래프의 교점 X값을, 어, 가지고 생각해야 된다. 자, 마지막 문제를 가볼까요? 자, 십오 번으로 들어갑니다. 자, 십오 번. 다음 중 에이치엑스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어요. 자, 여기 이제 하나가 상수고 하나가 변수입니다. 선생님, 형강생들한테 되게 많이 얘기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대학 가시면 이제 코시국이 없어지겠죠? 네, 없어지겠다고 생각해 주세요. <laughs> 어, 코시국이 없어지고 마스크를 벗고 돌아다닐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는데, 이제 코시국이 끝나면 여러분 미팅을 어디랑 하셔야 돼요? 물론 코시국이 안 끝나도 줌으로 미팅 하더라고요. 요즘 학생들 보면. 어, 선생님도 해보고 싶은데, 음, 선생님은 안 되겠죠? 그러니까 미팅을 어디랑 해야 돼요? 어디 대학교? 미대. 자, 미대생을 만나야 돼요. 우리 여학생들은 미대 오빠 만나야 돼요. 스카프 두른 오빠. 아, 그래. 스카프 두른 오빠 너무 선입견일 수 있어요. 그죠? 근데 어쨌든 미대 오빠 만나셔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 남학생들은 미대 누나 만나야 돼요. <laughs> 왜 미대라 했어, 선생님이? 어, 왜, 왜 미대야? 왜 미대라 그랬냐면, 미가 무슨 미자요? 아름다울 미가 아닙니다. 이 미는 무슨 미? 미, 어, 분이에요. 대는요? 대입이에요. 그래서 우리 대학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대입은 숫자를 넣어라 이런 얘기인데, 자, 이렇게 하나가 상수고 하나가 x면 무조건 미대예요. 자, 해볼게요, 선생님이. 자, 그냥 무조건 닥치고 미분, 닥치고 대입이에요. 선생님 뒤에 뭐 물어본지 안 봐도 돼요? 네. 일단은 무조건 미분하고 대입한 이 결과가 쓰일 거기 때문에. 알겠죠? 그럼 양변 미분하면 h prime x고요. 자, 우변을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그쵸? 에프티 빼기 지티가 그대로 나온다 그랬죠? 와, 선생님 이게 뭐예요? 이게 진짜 중요한 원리인데요. 뭐 예를 들어서 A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가 있어요. 자, 선생님 질문할게요. 이 적분을 하면 이 값은 X에 대한 식이에요? T에 대한 식이에요?
그렇죠. 얘 x에 대한 식이야. 왜? t지만 원래는 에프티였지만 적분해서 x 대입하고 a 대입해서 빼면 결국 얘는 x에 대한 식이란 얘기야. 그래서 그 x에 대한 식을 다시 x로 미분하겠다는 얘기야. d dx란 얘기는 뒤에 있는 값을 x로 미분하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우리가 사실은 저 뒷부분을 어? 이게 뭐라고? 이 뒷부분은 적분을 large 에프티, 대문자라고 얘기할게. 그러면 적분해서 x 대입하고 a 대입해서 뺀다. 지금 이런 뜻인데 걔를 다시 앞에 뭐야? 앞에 뭐야? d dx라는 얘기는 얘를 다시 미분하겠다는 얘기인데 에프에이는 상수니까 미분하면 없어지고 large F만 다시 미분해서 자기 자신으로 돌아오거든. 그래서 다시 한번, 자, 우리가 이렇게 적분 당하는 애를 피적분 함수라 그래. 근데 피적분 함수가 아무리 t에 대한 식이라 할지라도 적분 요 구간에 x가 있고 또 다시 x로 미분하잖아. 그래서 여기 잘 봐봐. 여기 t에 대한 함수지만 여기 x, 여기 x면요. 그냥 알맹이가 x로 나와요. 그래서 이제 다시 보세요. 자, 양변을 미분할 때 h prime은 얘가 그대로 나오냐? Nope. x로 바뀌어서 나온다. 어, 요걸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대입하자. 우리가 뭘 대입해야 될 때 뭘 대입해야 되냐? 이 대입은요. 이걸 생각하면 돼. a부터 a까지 적분하면 얼마? 영이죠. 그래서 x에 뭐 대입해야 돼? 일. x에 일을 대입하는 거야. 그럼 일 대입하면 에이치 원이죠. 우변은 영이에요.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써먹을 건데 F, F와 G 그래프를 문제에서 줬어, 안 줬어요? 줬어요. 하, 그럼 내리세요. 알파와 베타에서 만나잖아요. 내려. 어디로 내려, 선생님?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X축 그려. 어, 이렇게 X축 그려. 자, 그러면 왜 선생님이 저, 저, 저 지점, 왜 만나는 지점을 가지고 좀 내리냐? 여기가 알파와 베타야. 그런데 알파와 베타를 기준으로 이 F 빼기 G의 값을 생각하려고 해. 즉, 선생님은 H'이라는 도함수를 그릴 거야. 자, 이제 보자. 알파와 베타 사이에서는 F가 G보다 위에 있어, 아래에 있어? F가 더 위에 있어. 그러니까 알파와 베타 사이에서 F 빼기 G는 양수일까, 음수일까? Oh my god. 잘했어요. 양수예요. 자, 그 다음에 왼쪽 볼게요. 알파보다 작을 때 F가 지금 곡선이에요. 곡선에서 직선 빼면 아래에서 위에 거 빼면 뭐가 돼? 마이너스. 자, 또 베타보다 클 때는 아래에서 위에 거 빼면 마이너스. 오, 그래서 우리가 직관적으로 그려보는 거야. 짜자잔짠짠. 베타와 알파일 때 X축과 만나면서 어, 요렇게 생겨먹은 H prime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기역 볼게요. 에이치 일은 영인가요? 네, 무조건 쓰인다 했잖아. 그죠? 어, 요거 기역 참이네요. 니은, 베타일 때 극대냐. 이게 H prime 그래프거든요. 요 연두 색깔, 메론 색깔이. 근데 베타일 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요거 당연히 극대죠. 이게 사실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내리면 사실 여기 선생님이 시, 어, 공간이 없어서 근데 여기까지 내려볼게요. <laughs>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감소했다가 증가, 증가했다가 감소 이렇게 되거든. H라는 그래프는 알파 베타에서 극소와 극대가 되는 그래프거든. 그래서 베타일 때 극대, 알파일 때 극소가 되는 그런 그래프죠.
그럼 디귿 볼게요. 에이치엑스는 영의 모든 실근의 곱이 음수래요. 자, 에이치엑스 그래프를 도함수 가지고 에이치엑스 그래프를 그릴 때에는 이렇게 개형밖에 몰라요. 감소했다가 증가했다가 감소. 엑스축과 어디서 만나는지 몰라요. 하지만 우리의 특무기 에이치일이 영이라는 걸 대입을 통해서 얻었어요. 그러니까 에이치일이 영인데 일이 어디예요? 그랬더니 여기 위치를 좀 줬어요. 위치를 어 여기 봐봐. 알파가 영보다 작고 이거 왜 줬냐면 알파가 영보다 작대. 그러니까 여기가 영이고 베타는 뭐보다 크대? 일보다. 그러니까 일이 여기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에이치일이 영이란 얘기는 엑스축이 어딜 지나가? 그렇지. 에이치일이 영이란 얘기는 저기서 엑스축과 만난다는 얘기잖아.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교점이 몇 개인 거야? 에이치엑스는. 그렇죠. 엑스축과 세 점에서 만나는 거야. 근데 모든 실근의 곱이 음수냐 그랬잖아. 그럼 봐봐. 여기가 일일 때 만났어. 여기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지 당연히. 왜? 여기가 영이니까 영 왼쪽이니까 음수야. 얘는 당연히 그렇지, 양수지. 그러니까 음수, 양수, 양수란 말이야. 그러면 실근의 곱은 뭐야? 음수, 양수, 양수 곱하면? 그렇죠, 그렇죠. 음수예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답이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사실 십오 번 문제는 고삼 모의고사에서 되게 많이 잘 나오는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겨울방학부터 이제 예비 고삼으로서 수능 대비를 하실 때 이제 현장 강의든 어디에서든 많이 보실 유형입니다. 바로 도함수 그래프 그려서 H prime 그려서 H 그래프 완성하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좀 잘 보시면서 복습을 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랑 무슨 강의? 어, 사 강 부정적분과 정적분 고난도 문항 세 문제를 만났습니다. 자, 여러분 복습 잘 하시고요. 선생님이랑 다음 강의에서 만날게요. 고생하셨습니다.